바울은 지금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깊은 내면의 태도, 아름다운 내면이 어떤 것인가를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것은 모든 겸손이에요. 그것은 눈물입니다. 서로를 향한, 공동체를 향한, 나와 함께하는 영혼을 향한 안타까운 그 마음을 지닌 그 사람, 그 사람은 넘어질 바닥이 없습니다. 또한 그 사람의 인생에는 하나님 나라의 아름다운 열매가 많이 맺혀집니다. 깊은 아름다운 내면을 가지고 있는 그 사람은 높은 비전을 품게 되어 있습니다. 그 표현을 지금 쓰고 있는 것입니다. 나는 지금 성령에 매여. 그러니 지금 바울은 성령에게 완전히 사로잡혀 있는 것입니다. 그는 사명에 의해서 콧뚜레가 뚫려 있었어요. 그 사명을 위한 길을 갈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자신의 계획, 자신의 방향도 있었겠지만 그 모든 것은 이미 내려놓았고 성령의 콧뚜레에 따라서 사명을 위한 길을 걸어가고 있는 것입니다. 사명이란 성령에 매이는 것입니다. 바울은 성령에 매여 콧뚜레에 뚫려 예루살렘으로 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거기서 어떤 일을 당할지 그는 정말 몰랐어요. 성령님이 알려주었습니다. 결박과 환난이 기다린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뻔히 보이는 아픔이 있습니다. 여러분은 그 순간에 어떻게 반응하시겠습니까? 고통이 있는 것을 분명히 알지만 그 자리를 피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사명의 자리로 가는 길은 어렵지만 그 자리를 피하는 것이 더욱더 고통스러움을 그는 잘 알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콧뚜레에 뚫려 그 길을 걸어가지만 사명자는 끌려가지 않아요. 바울은 그래서 자신의 사명을 설명할 때마다 항상 나는 달려간다 라고 표현했어요. 그는 항상 사명을 위해서 달려가는 인생을 살았습니다. 분명한 목적지가 있기 때문에 달려가는 것입니다. 달린다는 말은 열정을 의미하는 것이죠. 사명자는 열정적으로 살아갑니다. 잔꾀를 부리지 않습니다. 정면 돌파하는 것입니다. 그가 걸어가는 길을 보면 그가 가는 사명지 목적지를 분명히 알 수가 있는 것이죠. 여러분의 열정은 어느 방향으로 가고 있습니까? 그 열정을 무엇을 위해서 태우시겠어요? 그러니까 모든 열정적인 사람들은 고통을 안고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 고통 때문에 열정이 더욱더 커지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십자가를 지셨을 때 마지못해 지신 것이 아니라 열정을 다해서 십자가를 지셨어요. 그리고 예수님께 붙들린 모든 사람마다 예수님의 그 열정을 닮아 이 땅 가운데 달려가는 열정적인 인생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사명자는 사명 외의 모든 것을 포기해버립니다. 그의 인생 가운데 오직 하나의 가치, 사명만을 남기는 것입니다. 다른 사람들이 볼 때는 정말 재미없게 사는 것 같습니다. 왜 저렇게 사는가 싶습니다. 인생이 그것밖에 없나 싶기도 합니다. 하지만 사명자는 더 좋은 것을 선택했을 뿐입니다. 그게 너무 좋은 거예요. 그게 너무 영광스러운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더 큰 영광을 위하여 낮은 것들을 내려놓는 것, 그것을 남들은 포기라고 하지만 이 사람은 포기라고 하지 않는 것이죠. 자신은 단지 더욱더 좋은 것을 선택했을 뿐입니다. 사명자는 그 사명을 위하여 자신의 생명조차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않는데 그는 아무것도 포기하지 않았다고 말을 해요. 모든 걸 다 받았다고 말을 하는 것입니다. 바울은 도망치기 선수였어요. 그런데 지금 여기서는 생명조차 조금 더 귀한 것을 여기지 않는다고 합니다. 괜한 자리에서 자신의 목숨을 낭비하지 않은 거예요.
그 순간을 위하여 굴욕적이지만 도망다녔던 바울, 이제 그는 자신의 사명의 자리를 알기 때문에 그 자리 가운데 죽기 위하여 가는 것입니다. 사명의 사람은 자신의 생명조차 조금 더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않습니다. 우리 인생 한 번뿐인 인생입니다. 이 한 번뿐인 인생 여러분 어디다 쓰시겠습니까? 사명자는 한 번뿐인 너무나 소중한 인생이기 때문에 이 인생을 썩어 없어질 세상에 낭비하지 않습니다. 이 아름다운 인생이 썩어 없어질 이 세상을 위하여 낭비되는 것이 아니라 영원한 그 나라를 위하여 모든 시간이 사용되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그 사명, 그 사명에 매여 있는 거예요. 열정을 다해 달려가는 것입니다. 포기하는 거예요. 하지만 모든 걸 다 얻은 사람, 그 아름다운 인생, 주님 오실 그날까지 그 삶을 살아가는 오륜의 복된 성도 되기를 축복합니다.